안녕하세요. 하우투골프 이정은입니다. 오늘은요, 파워 스윙을 내기 위한 정말 중요 포인트를 가지고 왔거든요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일단 파워 스윙, 비거리에 있어서 이 원심력과 구심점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? 이 원심력을 잘 이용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구심점인데요. 이 구심점을 잘 여러분들이 안고 있어야 이 원심력을 활용을 해서 채를 막 마음껏 쫙 던지면서 멋있는 또 스윙도 만들 수 있고 비거리도 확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구심점을 잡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백스윙에서는 뭔가 이 구심점이라고 하면은 몸의 중심축이 되겠죠. 이 중심축이 잘 잡혀 있어야 백스윙도 뭔가 클럽이 던져지듯 촥 뭔가 아크도 크게 만들 수가 있는데, 약간 상체가 따라가면서 이렇게 만드시는 분들, 이 어깨 턴을 좀 잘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좀 나도 모르게 이렇게 딸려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자, 이렇게. 이거는 구심점을 최대로 활용을 한 게 아니죠. 자, 그러면 이 상태에서 또 공을 칩니다. 그러면 또 다시 보상 동작으로 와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 옵니다. 상체가 왔다 갔다 결국엔 중심축이 움직인 거예요. 그래서 쥐불놀이로 따지면 착착착착 돌려야 되는데 내 손이 직접 돌렸다라고 해도 어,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제 어떻게 연습을 해주실 거냐면 집에 다 이런 세라밴드 다 있으시죠? 자, 이거를 가지고 연습을 할 건데요. 오른발 앞쪽에, 발 앞쪽에 탁 밟아주세요. 자, 밟고서 약간 느슨하게 잡아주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팔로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팔로우 했을 때 굉장히 이 코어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내 머리 중심축을 잡고서 얘를 촥 던지는 느낌, 다시 던지는 느낌, 착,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, 만약에 내가 상체가 딸려갔다 그러면은 손이 잘 올라가지도 않고 내 팔이 잘 펴지지도 않고 뭔가 이 텐션감이 느껴지거나 뭐 복부에 코어에 힘이 들어가거나 이런 것을 느낄 수가 없어요. 자, 그래서 다시 다시 머리축 잡아놓고 하체는 회전하면서 착, 착 했을 때 지금 저처럼 말을 할 수가 없어야 돼요. 코어에 힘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. 다시 착, 이런 느낌이에요. 자, 이번에 반대로 백스윙도 마찬가지로 쓱 제자리에서 딸려가면 여기에 텐션도 잘 안 느껴지고 손이 이렇게 구부러지고, 그래서 딱 머리축 잡아놓고 얘가 텐션, 이 텐션을 쭉 끌고 오는 느낌으로 쭉.
쭉 이런 느낌으로. 그럼 지금 저처럼 똑같이 코어 힘이 들어가면서 <laughs> 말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. 제가 이 연습을 왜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이 구심점을 잡기 위해선 반대로 작용하는 힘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얘가 튀어나가려고 할 때 내가 잡아주는 힘이 있어야 얘가 이렇게 탁 던져지는데, 이 헤드가 튀어나갈 때 내가 같이 딸려나가게 되면 그거는 조금 원심력을 느끼기가 힘들죠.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다운스윙 때 얘를 탁 던지고 싶어요. 그러면은 내 몸이 이렇게 탁 잡아주는 게 있어야, 오버해서 말했을 때 이렇게 탁 잡아주는 게 있어야 뭔가 양팔이 쭉 뻗어지는데, 내가 만약 여기서 이렇게 딱 딸려가게 되면 던지는 힘이나 뭔가 이렇게 쭉 뻗어지는 그런 느낌을 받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. 그래서 반대 작용의 힘을 좀 길러주기 위해서 아까 설명해드린 이런 좀 당기는 어떤 이런 이 밴드를 당기면서 어떤 코어나 이런 부분에서 내가 이렇게 좀 받쳐주는 느낌을 좀 받으시기 위해서 이런 연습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내가 여기서는 헤드를 끌고 왔지만 어쨌든 반대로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자, 다시 내가 뭔가 여기서 체중 이동과 하체 왼쪽의 리드로 내가 헤드를 끌고 왔지만 그 다음에 던지고 나서는 좀 오버해서 설명드리면 이런 식으로 던져줘야 더 던지기가 쉽다는 거죠. 근데 내가 기껏 잘 끌고 왔는데 내가 같이 딸려가 버리면 이 던지는 힘을 극대화하기가 어렵다. 네, 그런 이야기였습니다. 또 한 가지 방법은 오른손 한 손으로만 잡아주시고, 이거 이제 저도 연습하는 방법인데 오른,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 잡아주세요. 그리고서 왼, 오른손 한 손으로 이렇게 연습해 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. 자, 했을 때 보시면 내 오른손이 굉장히 정면에 있죠? 근데 만약에 딸려온다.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감춰지는 느낌이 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오른손으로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딸려가지 못하도록 막아주면서 헤드만 착 던져주는 거죠. 헤드만 나가게 탁 던져주는 거죠. 자, 요런 느낌. 얘가 같이 딸려가지 않고 헤드만 던져주는 느낌. 오른, 왼손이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밀어주면서, 밀어주면서 던져지게. 자, 요렇게 연습을 해주셔도 굉장히 구심점을 잘 느껴지고 헤드가 내 몸에서 이렇게 멀어지려고 하는구나 라는 같은 좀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저도 한번 최대한 중심축을 잘 잡아서 잘 던져져서 던져지게 쳐볼게요.
네, 제가 오늘은 뭐 비거리 파워 스윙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꼭 지켜주셔야 되는 것, 구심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뭐 특별한 게 아니에요. 어쩌면 여러분들이 잘 하고 계시는데도 그 느낌을 좀 덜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구심점을 잘 잡고 채가 더 잘 던져지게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좀 훈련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내가 혹시 상체가 좀 딸려가거나 나는 좀 그런 구심점, 원심력을 잘 못 느껴 하시는 분들, 또는 나는 원심력을 가지고 좀 스윙을 하긴 하지만 조금 더 파워풀한 스윙을 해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, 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이런 좀 훈련 방법으로 연습을 해보시고 더욱더 파워풀한 스윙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